이천이십일 만 사백이십팔 일 용할 양식 소감 기억해야 할 인도하심. 말씀 출애굽기 열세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하나님은 출애굽 이후 하나님의 성민으로서 살아가 길을 알려주십니다. 먼저 처음 난 것을 구별하라 하십니다. 이집트에서 장자 재앙이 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장자를 구별하여 보호하셨습니다. 처음 난 것을 하나님 앞에 구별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갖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무교절을 정하시고 출애굽의 역사를 기억하도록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잊지 않고 그 자손들에게도 기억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이를 통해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고 동일하게 체험하도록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과거의 구원의 역사뿐 아니라 현재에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늘 동행하여 주십니다. 과거의 역사만을 기억하도록 도우시는 것이 아니라 현재에 살아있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할 뿐 아니라 후손 대대로 함께 기념해야 함을 보게 됩니다. 개인의 구원과 한 세대의 은혜가 그 개인과 한 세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공동체와 모든 세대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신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기쁨을 이웃들과 나누고 다음 세대들에게 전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부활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새롭게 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